네, 오늘 나라를 새롭게 한다는 말씀 들었죠. 근데 나라를, 그쵸? 나를 새롭게 하는 것도 필요하기 때문에 중의적인 의미로 좀 적어봤습니다. 자, 나를 새롭게, 나라를 새롭게 하는 청년. 자, 오늘 말씀을 들으면 사무엘을 다시 한번 우리가 볼 수 있죠. 자, 사무엘이 어떤 사람이었냐? 오늘 이제 말씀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무엘의 모습은 편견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저는 여기 편견 없는 제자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사무엘은 제자의 자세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내가 편견을 가지고 사람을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기름을 부을 수 있었던 것. 자, 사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사실 사울은 기브아 사람으로서 저 베냐민 지파, 그러니까 사울의 출신을 보면 이 사울의 출신을 보고 사실은 사무엘이 사울에게 기름을 부을 만한 하등의 이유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무엘이 사도행, 아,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외모를 보지 않고 중심을 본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보여지는 신분이나 출신이나 외모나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중심을 보는 그 마음을 사무엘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사울에게 기름을 부을 수 있었고, 그리고 기름 부은 사울이 십 장 십 절에 하나님의 영에 충만하게 역사할 수 있었던 거죠. 마찬가지로 다윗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은 소년이었어요. 겉으로 볼 때 키도 작고 무언가 다윗이 뛰어난 모습을 아직 보여주기 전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무엘이 그 다윗의 형들을 다 보내고 나서 하나님께서 저 다윗을 세우실 때 다윗에게 기름 부어서 왕으로 세울 때 다윗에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게 역사하게 됩니다. 이렇게 사무엘이 내가 제자의 자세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사울과 다윗에게 기름을 붓고 사울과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충만하게 역사할 수 있었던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자세가 어떻게 어때야 하는가. 내가 편견을 가지고 사람을 보게 되면 그 사람의 겉모습을 보고 그 사람의 보여지는 그런 모습을 보고 평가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제자라면, 우리가 제자의 자세를 가지고 사람들을 만나고 누군가를 볼 때, 혹은 여러분 현장에 있는 영혼들을 바라볼 때 내가 내 마음과 내 편견을 가지고 전도하려고 하면 사실 전도하기 힘들어요. 아, 저 사람은 왠지 내 말을 안 들어줄 것 같아. 너무 싸납게 생겼는데 말 걸었다가 혹시 나한테 욕하면 어떡하지? 혹은 내가 전도하러 갔는데 어, 저 친구는 너무 인상이 좋아. 어, 너무 선해 보이십니다. 어디서 많이 듣던 말 아닙니까? 네, 저도 길 가다가 많이 붙잡혀 봤는데요. 너무 어, 너무 선해 보이세요. 뭐 덕이 많으신 것 같은데요. 막 이러면서 이제 이상한 사이비 이단들이 그렇게 먼저 붙잡죠. 그런 것처럼 어, 착해 보이는 사람한테는 전도하고 싸나워 보이는 사람한테 전도 안 하고 이런 게 아니고, 우리는 영혼, 외모가 아니고 중심을 볼 수 있는 자세가 있어야 돼요. 그것이 전도자의 마음이고 제자의 마음입니다. 그런 사무엘을 통하여서 사울과 다윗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또 다른 제자로, 나보다 더 나은 제자를 세우는 일에 사무엘이 쓰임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사울은 사실 많은 오해와 핍박을 받아왔죠. 그 불량배들이 저 사무엘이 어떻게 왕이 될 수가 있겠냐, 무슨 능력이 있어서 우리를 가르칠 수 있겠냐, 우리를 다스릴 수 있겠냐, 이렇게 사람들이 오해하고 판단하고 핍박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어땠습니까? 자, 방금 우리 오늘 방금 들은 말씀이죠. 전쟁이 끝나고 나서 사람들이 사울한테 찾아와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을 무시하고 당신한테 사무엘이, 아, 사울이 어떻게 가르칠 수 있겠느냐라고 했던 사람들 다 잡아 죽입시다. 그런데 그들을 품는 그릇이 사울에게 있었어요. 사울이 그렇게 얘기하죠. 이날은 여호와의 구원이 이루어진 날이다. 우리가 사람을 죽이면 안 된다. 내가 사울 같았으면 나를 무시하던 사람들, 내가 이제 왕이 됐는데 너희들 다 와. 어, 와가지고 진짜 한 대씩 확 때려주고 싶다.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사울이 이들을 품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온 이스라엘이 함께 하나 되어서 이 사울 왕을 지지할 수 있었고, 그리고 사울과 함께하는 동역자로서 갈 수 있는 배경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든지 나를 오해하고 핍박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혹은 나를 적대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이 평소에 생활을 하거나 직장 생활을 하거나 혹은 내가 만나는 사람들 중에서도 어떻게 보면 모든 사람이 다 나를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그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그들을 놓고 기도하면서 품고 있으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표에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십니다. 이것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하나님의 지혜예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가 어디서 나옵니까? 하나님 말씀 속에서 다 나오는 거예요. 우리는 말씀이 지시하시는 대로, 말씀이 나를 가르치시는 대로 따라가면 절대 손해볼 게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기 원하시기 때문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가야 하는 길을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나라를 새롭게 하기 위한 발걸음을 걸어가는데 간 곳이 바로 길갈입니다. 길갈의 뜻은 무엇이냐? 길갈은 굴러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애굽의 수치가 굴러갔다라고 해가지고 이 이름을 길갈이라고 지은 거예요. 그 전에 노예 생활을 하고 있던 사백 년 노예 생활을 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출애굽하고 사십 년 광야의 시절을 지나서 가나안 땅에 입성하게 됩니다. 가나안 땅에 입성하고 나서 가나안에서 그동안 우리 이스라엘 민족이 하지 못했던 할례를 행해요. 첫 할례를. 그 할례를 행하면서 아, 우리가 그동안 잊고 있었던 우리의 신분과 정체성을 다시 회복하는 거예요. 원래 이스라엘 민족은 성인이 되면 무조건 할례를 행합니다. 우리로 따지면 포경수술이죠. 이 포경수술을 통해서 포피를 베어내요. 그래서 그때는 마취수술도 없었고 지금처럼 좋은 그런 것도 없었습니다. 그 고통을 온전히 스스로 감내해야 돼요. 그리고 돌칼로 이제 포피를 베어내기 때문에 피가 납니다. 그 피가 의미하는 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회복되는 길갈의 시간, 그 길갈에서 그동안 우리가 지내고 있었던 노예 시절 사백 년 애굽의 수치가 이제는 다 떠나갔다라는 의미에서 길갈의 땅에 지금 이 회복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땅, 여기에 가서 이제 우리가 나라를 새롭게 하자라고 백성들이 모인 것입니다. 사무엘이 그래, 우리 이제 전쟁 끝났어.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새로운 시대를 걸어가야 되잖아. 우리 이제 새로운 나라 새롭게 우리가 다시 인도받자, 받아보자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모여가지고 자 우리 어 으쌰으쌰 해보자, 이게 아니고 길갈에 가서 했던 게 바로 하나님 앞에 화목제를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 시작했던 바로 그것이 우리에게는 예배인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 사무엘이 길갈의 모든 백성들을 모이게 하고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나를 새롭게 하는 갱신의 시간표입니다. 자, 사도행전 이 장 앞부분에 보면 오순절에 대한 이제 글이 나오죠. 성령의 불같은 바람 같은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기에서 갱신된 제자 누가 나오죠? 베드로가 나옵니다. 베드로의 설교가 시작을 해요. 베드로가 근데 설교를 하는데 베드로가 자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요엘 선지서에 나오는 이야기를 내가 저기 있는 수많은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 제자의 이야기를 들은 이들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돼요. 감동된 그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어찌할꼬, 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 베드로 선생님, 제가 당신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설교를 들어보니까 내 마음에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한테 알려주세요. 그게 우리가 가져야 되는 자세예요. 우리가 말씀을 듣고 우리가 청년부 예배를 드리고 또 이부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을 때 그 예배를 딱 드리고 나서 하나님이 나의 마음속에 감동을 주세요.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나님? 하나님한테 물어볼 수 있는 자세를 주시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말씀으로 나를 어떻게 인도하실지 하나하나 한 걸음을 인도하시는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칸이 좁아가지고 제가 요렇게만 쓸게요. 자, 전교인 어린이 여름 성경학교 시즌입니다. 여러분은 성경학교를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성경학교를 사실 구역 안에서 인도받고 계시는 분도 있겠지만 우리 청년들이 나의 현장에서 성경학교를 하는 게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교구장을 하고 이제 교구 사역을 할 때 제가 구역을 돌면서 구역에 있는 모든 우리 구역장님들이랑 같이 했던 게 있어요. 그 구역의 특성에 맞는 성경학교를 여는 거를 제일 많이 했어요. 제가 했던 첫 번째 사역은 구역의 예배입니다. 구역의 예배가 회복되면 성경학교 회복됩니다. 그래서 모든 구역에 다 들어가서 구역 예배를 같이 다 드렸어요. 우리 구역장님과 우리 구역 식구들이랑. 그리고 그 다음에 한 게 구역에서 어떻게 성경학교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 이야기를 계속 나누었거든요. 기도하면서. 근데 우리 청년들이니까 전문 용어를 쓰겠습니다. 자, 성경학교 컨설팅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성경학교를 말씀을 듣고 내 마음에 하나님의 영이 감동해서 아, 나도 성경학교를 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은 가장 좋은데, 그게 안 되면 그럼 그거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나는 예배를 드려도 말씀을 드려도 내가 어떻게 성경학교를 해야 될지 나의 마음의 감동이 아직 어떻게 오는지 잘 모르겠어요 하는 분들을 위해서 성경학교 티에프팀, 제가 옛날부터 만들고 싶었던 팀인데 우리 청년 성경학교를 위해서 컨설팅을 제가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하는 게 제가 가서 뭘 해드리는 게 아니고 이제 사도행전 삼 장 육 절 말씀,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인데요. 베드로가 복음을 전할 때 어떻게 해요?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준다라고 해요. 여러분에게 있는 것으로 성경학교를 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함께 포럼하면서 예배하면 여러분 성경학교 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학교를 위해서 그런 마음을 먹을 수 있기 위해서 또 예배를 드리는 거. 자, 순서가 너무 간단하죠. 성경학교를 하기 위해서 우리는 성경학교를 위한 말씀을 받아야 되는데 그 말씀을 예배 때 주세요. 그래서 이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 각자 모든 구역에서 그리고 여러분들 회사에서 현장에서 성경학교 할 수 있도록, 지금 전교인이 그 흐름 속에 가고 있는데 나는, 나는 성경학교 안 할 거예요 하는 게 아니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제자의 자세로 물어보시고 찾아보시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기도하면서 함께 인도받도록 합시다. 우리 모든 청년들이 단 한 명도 빠짐없이 나의 현장에서 성경할 수 있게, 성경 학교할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